큐티 그 아름다운 비밀을 알고 있나요?
하나님, 오늘도 저의 귀를 열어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달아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일 목요일. 열매를 보면 알아요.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거짓 예언자들을 조심하여라. 그들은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다가온다. 그러나 그 속은 굶주린 늑대이다. 그들의 열매를 보고 그들을 알 것이다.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딸 수 있느냐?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딸 수 있느냐? 마찬가지로 좋은 나무는 모두 좋은 열매를 맺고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는다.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나쁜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다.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는 모두 잘라서 불 속에 던져진다. 그러므로 열매를 보고 그들을 알 것이다. 열매를 보면 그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 알 수 있어요. 건강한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지만 병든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씀에 열매가 없는 거짓 예언자를 조심하라고 하셨어요. 그들은 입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답게 행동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의 열매, 믿음의 열매를 맺는 사람이에요. 나는 요즘 어떤 열매를 맺고 있나요? 내 마음과 행동을 잘 살펴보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주셔서 깨닫게 하시니 참 감사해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의 열매와 믿음의 열매를 잘 맺어나가는 좋은 나무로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